자, 오늘 여러분들의 하나님의 성령을 모두 받을 줄로 믿습니다. 자, 근데 이제 여러분들이 한번 가만히 한번 보세요. 오늘 말씀을 들으면서 나는 성령 받을 준비가 되어 있고 나는 기도하면 하나님의 성령이 임하시겠는가? 아니면 지금 나의 이런 마음에 준비되지 않고 아무 준비성 없는 나에게 하나님 성령이 임하실 것인가? 한번 여러분 자신을 보면서 오늘 혹시 여러분들이 준비되지 못했으면 하나님 앞에 말씀을 들으면서 준비를 하면서 한 사람도 낙오하지 말고 오늘 모두가 다 불같은 성령의 충만함 받기를 축복합니다. 축복합니다. 아멘을 하면은 그게 은혜가 속속 들어와요. 여러분들이 아멘을 잘하는 거는 그 은혜입니다. 자, 여러분들이 예수님이 오실 때 그때 분위기가 어땠는가? 그때 흐름이 어땠는가? 그때 시대적인 상황이 어땠는가? 여러분들이 한번 살펴보면은 지금 여러분들이 흘러가고 있는 이 시대가 지금 이제 어떻게 여러분 가고 있는가 여러분들이 알아줘야 돼요. 세례 요한이가 예수님이 오신다고 와서 얘기를 할 때 사람들이 지금 여러분들처럼 예수님 우리의 구세주, 우리의 메시아가 오신다. 그래 우리 죄를 회개하고 예수님 영접하자 하면서 세례 요한의 얘기를 듣고 예수님을 영접하려고 그 시대 사람들이 빽빽하게 다 예수님께로 나왔었죠. 어떻게 했습니까? 성경을 보는 사람은 과거를 우리가 경험을 안 해도 성경을 보는 사람은 과거를 알 수가 있어요. 또 우리가 미래를 우리가 경험하지 않았더라도 성경을 보는 사람은 미래를 예견할 수가 있어요. 이게 성경 보는 사람이에요. 그게 하나님의 말씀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의 하나님의 성경을 보면서 그런 은혜가 있기를 축복합니다. 자, 여러분들이 보세요. 세례 요한이가 와서 예수님이 오시니까 이제 우리 죄를 회개하고 우리의 구세주 예수님을 영접하라고 그렇게 외칠 때 사람들이 거기에 호응을 하고 막 다 뛰쳐나와서 회개하고 세례받으면서 그렇게 모두가 다 세례 요한 앞으로 나왔었죠.
아니요.
뭐 했어요? 안 나오고? 자, 여러분들이 보세요. 그때 사람들이 세례 요한이가 와가지고 예수님이 오신다고 이제 우리 구세주, 우리 죄를 받아주시고 우리를 죄에서 자유하게 해주실 우리의 구세주 예수님이 오신다고 그렇게 얘기를 하는데도 사람들이 안 들어요. 자, 여러분들이 마태복음 우리가 11장에 보니까 예수님께서 말씀했어요. 그때 그 시대가 어떤 분위기였고 어떤 상황이었는가 정확하게 기록해 놨어요. 오늘 여러분들의 이 말씀을 접하면서 지금 여러분들이 하나님 앞에 우리가 성령의 불을 받으려고 하는 나 자신을 여러분들이 한번 살펴봐야 돼요. 아멘, 아멘. 네. 자, 마태복음 11장 15장에 예수님께서 귀 있는 자는 들으라고 했습니다. 그러면서 예수님께서 이 시대를 무엇으로 비유할꼬 라고 말하면서 장터에서 노는 아이들을 비유했어요. 자, 장터에서 아이들이 노는데 아이들이, 자, 우리가 너희를 위하여서 피리를 불 테니까 어떻게 해라? 춤 좀 춰봐. 그런데 피리를 부는데 아무도 춤을 안 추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럼 우리가 너희를 위하여 슬퍼 애곡할 테니까 너희가 한번 해봐. 그러니까 애곡하니까 그들이 마음을 슬퍼 안 해요. 아무 감각이 없어요. 그러면서 말씀하시기를 세례 요한이가 와서 먹지도 않고 마시지도 아니하니까 귀신 들렸다 하고, 예수님이 오셔서 먹고 마시니까 먹기를 탐하고 포도주를 즐기는 사람이라고 얘기했어요.
자, 지금 여러분들이 지금 우리가 생활하고 있는 이 시대를 여러분들이 냉정하게 한번 뜯어보면서 오늘 지금 현재 마태복음 11장에 예수님께서 말씀하시는 여러분들이 이 시대를 여러분들이 한번 보세요. 지금 어떻게 가고 있는가? 여러분들이 어떻게 가고 있는가? 자, 지금 이제 하나님 앞에 우리가 성령을 받아야 되겠다고, 주님이 곧 오신다고 예수님의 재림을 기대하고 사모하면서 지금 준비하면서 하나님의 성령을 받아야 되겠다고 지금 이제 그렇게 주님 앞에 기도하며 준비하는 사람들이 얼마나 되고, 과연 지금 이제 우리 대한민국을 바라볼 때 몇 프로나 될까? 여러분 지금 몇 프로 될까? 지금 현재 예수님이 오신다고 하니까, 예수님 오신다고 하니까 세례 요한 보고 귀신 들렸대. 왜? 지금 현재 우리 모든 사람들이 다 하나님 앞에 한 사람도 낙오하지 아니하고 모두가 다 예수님을 영접해서 다 구원받도록 세례 요한이가 금식하면서 기도하면서 주님 앞에 기도하니까 그들이 바라보면서 먹지도 안 하고 물도 안 마신다고 뭐에 귀신 들렸다는 거예요. 세례 요한 보고 귀신 들렸대. 어느 시대가? 어느 시대가? 지금이 어느 시대가? 지금이 세례 요한이가 예수님 오시니까 여러분 모두가 다 하나님 앞에 예수님 회개하고 영접해서 다 구원받으라고 세례 요한이가 금식하면서 기도하고 있으니까 세례 요한이가 먹지도 않고 물도 안 마신다고 무슨 사람이라? 귀신 들렸다는 거예요. 세례 요한 귀신 들렸대. 또 예수님이 오셔가지고 예수님 오셔서 함께 먹고 즐기니까 예수님 보고 먹기를 탐하고 포도주를 즐기는 사람이에요. 그러면 누구를 영접해야 돼? 자, 여러분 누구를 영접해야 돼? 누구를 믿어야 돼? 근데 예수님 먹기를 탐하고 포도주를 즐기는 사람이라고 하는데 예수님을 누가 영접해? 오늘 여러분들의 지금 이 시대가 지금 이렇게 흘러가고 있다는 걸, 여러분들이 흘러가고 있다는 걸 여러분들이 인지하고 느끼면서 여러분들은 정확하고 바르게 볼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축원합니다.
자, 오늘 여러분들은 하나님 앞에 세례 요한 보고 귀신 들렸다고 하는 이 세례 요한이가 하나님께서 뭐라고 했습니까? 이 세상에서 여자가 낳은 자 중에 가장 어떤 사람이라고? 훌륭한 사람이라고 예수님이 그렇게 인정하셨는데 그런 세례 요한 보고 귀신 들렸대요. 이게 어느 시대다? 지금의 시대다. 그러므로 여러분들의 정신을 바로 차리고 여러분들이 눈을 바로 떠서 바로 여러분들이 보고 바로 알아야 돼요. 아멘, 아멘. 여러분 바로 알아야 돼요. 여러분들이 지금 세상 사람들이 다 세례 요한 보고 귀신 들렸다고 외치더라도 나는 아니야, 그는 세례 요한이야 라고 인정을 하고 우리가 그의 외치는 복음을 여러분들이 받아들이기를 축복합니다. 축복합니다. 여러분, 이 세례 요한이 외치는 복음을 받아들이는 사람이 몇 사람이나 될까? 몇 사람 될까? 자, 예수님 보고 먹기를 탐하고 포도주를 즐기는 사람이라고 지금 이제 예수님 보고 이렇게 지금 예수님을 평가하고 있어요. 예수님을 그렇게 평가하니까 사람들이 나 예수님인 줄 알았더니 예수님 아니네 하고 지금 사람 다 가요. 지금 다 가요. 어? 예수님인 줄 알았는데 와서 보니까 먹기를 탐하고 포도주를 즐기는 사람이네. 어떻게 해요? 지금 다 가고 있어요. 어느 시대가? 지금의 시대가. 오늘 여러분들의 영적인 눈이 떠이지 아니하면은, 영적인 눈이 떠이지 아니하면은 어떻게 해요? 예수님이라고 왔었는데 보니까 먹기를 탐하고 포도주를 즐기는 사람이라고 사람들이 다 가요. 그런데 진짜 영안이 열린 사람은 예수님 하고 영접할 줄로 믿습니다. 오늘 여러분들의 하나님 앞에 이와 같은 여러분 자신이 되어지길 바랍니다. 지금 이제 이 시대가 지금 이렇게 흘러가고 있는 이 시대 흐름을, 이 분위기를 여러분들의 하나님 앞에 영적으로 나 자신이 바로 서서 바로 볼 수 있는 안목과 영안과 마음이 새로워지기를 축복합니다. 축복합니다. 아멘, 아멘, 아멘. 자, 여러분들 한번 이제 한번 보세요.
지금 우리가 살아가고 있는 우리 현실에 너무 바쁘죠? 여러분들은 괜찮아요? 여러분 그냥 적당한 것 같아요. 여러분들은 참 좋아요. 그래. 좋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그래요. 너무 바쁘다는 거예요. 시간도 빨리 흘러가고 모든 것들이 다 빠르게 지나가. 그러죠? 지금 그게 마지막 때의 특징이에요. 마지막 시대의 특징이에요. 빨리빨리 지나가요. 여러분들이 우리가 빠른 게 다 나쁜 건 아니에요. 여러분들이. 우리가 빠른 게 그렇다고 다 좋은 것도 아니고. 여러분들이 자, 이제 여러분들이 가만히 보세요. 자, 우리가 하나님 앞에 우리가 성령 충만을 이제 받아야 돼요. 성령 충만을 받아야 돼요. 여러분들이 하나님 앞에 우리가 성령 충만을 받으려고 우리가 기도하고 자, 준비하고 있어요. 예수님이 제자들한테 마지막 유언처럼 부탁하신 것이 사도행전 1장에 뭐라고 했습니까? 너희들 예루살렘을 떠나지 말고, 예루살렘을 떠나지 말고 아버지의 뭐를?
약속.
아버지의 뭐를? 약속을 기다리라. 요한은 물로 세례를 베풀었으나 너희는 몇 날이 못되어 성령으로 세례를 받으리라. 아멘. 자, 예수님께서 이 불세례, 성령 세례를 부어주시려고 제자들에게 예루살렘을 떠나지 말고 이 말씀을 주실 때, 자, 이 말씀을 받은 사람들이 어디서 받았느냐? 감람산에서 받았어요. 그때 예수님께서 이 말씀을 하실 때 한 500여 명이 계셨더라고 했어요. 자, 500여 명의 제자들이 있는 데서 예수님께서 이 말씀을 주셨어요. 자, 그럼 예수님이 마지막 하나님 나라로 가시기 전에 이 감람산에서 500명의 제자들 앞에서 예수님께서 성령을 받으라고 이 말씀을 주실 때, 그때 여러분 시대의 분위기가 어떠했을까?
그때 시대의 분위기가 어땠을까?
시대랑 똑같아.
여러분처럼 지금하고 똑같았어.
아멘.
여러분 지금하고 똑같았어. 지금하고 뭔가 조금 깨어있는 사람들이 예수님이 오신다고 기도해, 준비해 라고 얘기하면은 이 세례 요한 보고 귀신 들렸다고 얘기하면서 예수 세례 요한을 못 믿게 하고, 예수님이 오셔서 영접하려고 하니까 예수님 보고 먹기를 탐하고 포도주를 즐기는 사람이라고 예수님을 배척하게 만들어. 어느 시대가? 이 시대가. 자, 지금 예수님께서 이 중요한 시간에 마지막 제자들한테 너희들 절대 떠나지 말고 예루살렘 떠나지 말고 아버지 약속을 붙들고 기도하면은 반드시 하나님께서 성령으로 세례를 준다고 약속하실 때 이 시대가 다 어떤 시대냐? 지금처럼 이런 시대였어. 그런 와중에 오늘 여러분들은 특별히 은혜 가운데 부름받은 줄로 믿습니다. 아멘, 아멘. 그래요. 여러분, 자, 우리가 다 모든 사람들이 다 잠잘 때, 이제 잠잘 때 특별히 이 500명이 예수님 앞에 깨어있는 자들, 사모하는 자들, 영적인 자들, 주님의 말씀을 직접 듣고 주님 앞에 그래, 우리 예루살렘으로 가자, 약속을 붙들고 가자 그러면서 그 말씀 받고 두 손을 움켜쥐고 예루살렘 가자고 했던 사람들이 500명이었어. 그리고 예수님은 승천하셨어. 그리고 나니까 이 500명도 예수님이 승천하시고 나니까 또 마음이 바뀌었어. 여기에서 또 많은 사람이 우리 예루살렘에 못 가겠어. 예루살렘 지금 가면은 붙들린대. 지금 예루살렘에 가면은 만약에 예수 말하면 붙들리면은 지금 감옥에 들어가고 많은 지금 이제 어려움을 당한대. 지금 가면 안 돼. 그러니까 이 500명 가운데서 몇 명이? 120명. 자, 120명. 이 120명이 예루살렘으로 올 때 이 나머지 사람들은 예루살렘에 가면은 붙들리면은 감옥에 들어가고 매를 맞고 죽는다고 하니까 그만 예루살렘에 가는 걸 포기했어.
그리고 120명은 예루살렘에 가는 거예요. 자, 여러분, 이 120명이 지금 현재 예루살렘으로 갈 때 이들의 마음이 어떤 마음일까? 어떤 마음일까? 그냥 사모하는 마음이야?
약속을 믿고
이 120명이 하나님 앞에, 하나님 앞에, 하나님 앞에 이 120명이 기도할 때 하나님 앞에 기도하는 모습을 보니까 기도하는지 잠자는지 모르겠어요. 그런 모습으로 기도할까?
아니요.
여러분, 이 120명이 찬양할 때 찬양하는지 안 하는지 그렇게 구분이 안 될 정도로 그렇게 찬양을 할까?
아니요.
여러분, 이 120명이 지금 이제 예루살렘으로 갈 때 이들의 마음이 어떤 마음이요? 여러분들은 내가 조금은 이해를 해. 여자분들은. 왜 군에를 안 갔다 왔어? 내가 조금은 이해를 해. 여러분, 전쟁터에 갈 때, 전쟁터에 나가는 사람 마음이 어때? 그래, 여러분이 한번 나가봤어야지 알지. 응? 여러분들의 전쟁터에 나갈 때 내가 지금 나가면은 가족들 다시 못 볼 수도 있어 라고 나갔거든? 나가거든? 여러분들의 지금 이 120명이 우리가 예루살렘에 가다가 붙들리면은 언제 우리도 잡혀갈지 몰라.
아멘.
지금 이제 이 사람들은 이 사람 예루살렘으로 가면서 언제 붙들리면 감옥 가서 언제 죽을지 몰라.
아멘.
우리가 가서 찬송 부르다가 언제 붙들리면 언제 죽을지 몰라.
아멘.
그런 심정으로 가는 이들이 하나님 앞에 여러분 잠자는지 기도하는지 그래 모를 정도로 그렇게 할까요?
아니요.
여러분, 그러지 않아. 그래, 오늘 여러분들의 이 120명이 오늘 주님 앞에 성령을 받으려고 기도한다면 오늘 여러분들의 자세가 틀려야 돼. 여러분들의 생각이 바뀌어져야 돼. 지금 타락하고 썩어져가고 온갖 지금 이제 이 세상이 지금 흘러가고 이러면 예수님 보고 먹기를 탐하고 포도주를 즐기는 자라고 지금 이제 세례 요한 보고 지금 이제 귀신 들렸다고 하는 이 시대에 여러분들은 특별히 지금 이제 예수님 여러분들 지금 이제 하나님 앞에 성령 받으려고 이 120명을 지금 간다면은 여러분들의 정신이, 여러분들의 마음이, 자세가, 이 생각이 여러분들이 틀려져야지. 여러분들이 아멘, 아멘. 오늘 여러분들의 이 120명의 예루살렘으로 가는 그 자세는 오늘 여러분들이 마가다락방에서 주님을 외치는 찬송을 부르는 여러분 그 자세가 되어져야 돼요. 믿습니까? 오늘 여러분들의 그 자세로 오늘 주님 앞에 찬양을 부르고 오늘 주님 앞에 기도할 때 하나님의 성령이 임할 줄로 믿습니다. 아멘.